가장 어둡고 깊은 인간 심리의 비밀을 파헤치다. 들키고 싶지 않은 마음속 욕망과 아픔. 우리는 그 누구도 모르는 또 다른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은밀한 심리가 숨어 있다. 가까운 친구나 가족, 사랑하는 반려자조차도 알지 못하는 괴상한 우리의 단면이 분명 존재한다. 겉으로는 평범한 척 살아가지만 때때로 마음속 분신은 아프다며 욕망을 채워달라며 꿈틀거린다. 우리의 이상한 성향과 심리 뒤에는 무엇이 숨어 있을까? 모두가 멀쩡한 얼굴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마음속 기이한 성향이나 심리장애로 고통과 두려움을 겪기도 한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으려면 인간의 심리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통찰이 먼저다. 오해와 편견 속에 갇힌 욕망과 심리장애, 그 내밀한 심리를 파헤친다. 아무도 함부로 건드리지 못한 정상과 비정상의 경계에 선 심리. 자폐 스펙트럼에서 사이코패스 성향, 동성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성과 관련된 비밀과 금기까지. 백만 독자가 열광한 심리학 분야 베스트셀러. 꼭꼭 숨겨진 인간 심리에 대한 이해, 미디어 숲의 특별한 마음을 위한 심리학이었습니다.